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2024년 갑진년 하반기 원숭이띠 분들 나이별 운세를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21살입니다. 2004년 갑신년생 여러분들부터 먼저 좀 볼게요. 이제 하반기 들어가시면서부터 갑신생 분들 같은 경우는 운때가 점점 점점 좋아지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 새로운 인연, 새로운 장소 이런 것들이 마구마구 쏟아지는 시기들입니다. 그러니 막혔던 고운은 사실은 어린 나이기 때문에 막혔다, 풀렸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조금 어울리지 않는 표현 같아요. 근데 너무나도 많은 새로운 인연들이 좀 많이 들어올 걸로 보여집니다. 특히 바깥에서 사회생활 하시는 일찍 나이부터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더더욱이나 그렇게 보이고, 그리고 아직까지 학업을 제대로 시작하지 못하신 분들, 예를 들어서 대학교에 못 들어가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운때가 좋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시험의 합격운 같은 부분도 같이 들어오니 용기 가지시고 열심히 준비해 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임신생 분들 가겠습니다. 92년 임신생입니다. 좀 사람과의 이별수가 들어옵니다. 아까 전에 <clears throat> 우리 갑신생 분들과는 좀 반대로 사람과의 이별수가 들어옵니다. 그러니 내가 만났던 사람과의 좀 이별수가 들어오고 주변의 사람들이 조금 정리가 되는 해운이 되겠습니다. 사람이 정리가 되고 사람이 바뀐다라는 건요, 새롭게 내 운이 좀 개운된다라는 의미도 됩니다. 그러니 내 운이 좋아지려나 보다 하는 생각을 좀 하시는 게, 오히려 긍정적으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증이 하나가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이 좀 있으세요. 문서증, 그러니까 합격증, 문서증. 그래서 우리가 이사를 계획하시는 분도 문서증에 해당하고요. 그리고 무언가 시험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문서증에 해당합니다. 그러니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도 음력 3월까지는 계속해서 이동의 이사 운, 그리고 합격 운, 문서 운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들어올 수 있으니 열심히 준비하시고 방 열심히 알아보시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부상운이 좀 듭니다. 조금 때 아닌 허리를 다치건 무릎을 다치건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들어오니 타박상, 가벼운 타박상은 마지막 나가는 삼재 땜 한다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래도 조심 조심 하십시오. 그리고 그 다음에 경신생 분들 가겠습니다. 80년생입니다. 새롭게 장사를 좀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기존에 장사를 좀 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장사의 운, 그리고 사업의 운이 좀 들어옵니다. 그러니 좀 바빠지실 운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좀 내가 상반기 때부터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정리정돈이 좀 될 수 있는 운이 또 같이 찾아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경신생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장사 쪽으로, 금전 쪽으로 조금 양갈래 길이 나옵니다. 아예 장사가 확 잘 되시는 분이나 아예 정리하시는 분들, 어중간하게 흘러가시는 분은 좀 없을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혼사를 못 하셨던 분들 있죠. 혼사를 못 하셨던 분들은 혼사 운도 좀 보이고 가족이 늘어나는 운도 보입니다. 그러니 식구가 좀 늘 수 있겠다. 임신이 안 되셨던 분들 같은 경우도 뭐 예를 들어서 이게 꼭 여자에만 해당하는 건 아니고요. 남자분들도 해당할 수 있죠. 그쵸? 그래서 아내가 임신이 좀 안 됐다거나 이런 분들도 좀 식구가 늘 수 있는 운이 좀 보이니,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열심히 화이팅 하시고 <laughs> 가족이 있는데 열심히 화이팅 하시고 식구가 늘 수가 있는 운입니다. 그리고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무신생 가겠습니다. 57세 무신생 분들 갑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올 하반기부터 내년도 운까지 쭉 좋게 나옵니다. 나는 안 좋은데 라고 투덜거리실 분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요. 올 하반기부터 내년도 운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열심히 준비하시는 거, 그리고 일하시는 부분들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정진하시면 되겠습니다. 큰 액운이나 액살은 크게 느껴지진 않아요. 올해 마지막 나가는 삼재시긴 하지만 그래도 크게 액땜은 안 하실 것 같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늘 차이는 있어요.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승진의 운도 같이 따라들고요. 내가 하는 역할에 있어서 약간씩의 변화 변동은 듭니다. 그러니 나는 좀 큰 변화 변동은 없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고요. 별일 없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무신생분들 힘내시고요.
내년도까지 화이팅해서 정진해서 달려가세요. 삼재 때 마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병신생입니다. 1956년생입니다. 병신생 분들, 올해 내가 문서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문서의 이름이 좀 바뀔 수 있는 해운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문서를 매매를 할 수 있는 운도 들어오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문서의 명의가 바뀔 수 있다. 그래서 매매를 하거나 매각을 하거나 아니면 내 이름인데 다른 사람 이름으로 바꾸는 그런 것들이 좀 들어옵니다. 그래서 문서의 명의 이동 변동이 좀 들어오고요. 그리고 병신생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는 하반기까지는 조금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마지막 나가는 삼재까지는 몸수일신을 항상 건강을 챙기셔야 되겠어요. 몸수일신 항상 유념하시고 챙기세요. 올해까지는 어디 크게 상가집 가시거나 잔치집 가시거나 하실 땐 좀 비방을 받고 가시고, 움직이실 때는 항상 좀 생각을 하고 움직이셔야 되겠습니다. 이사를 하시거나 이런 분들은 방위를 특히 생각을 하세요. 이런 분들은 9세 마지막 나가는 삼재에 걸리신 분들은 때 아닌 내가 몸수로다가 고생을 합니다. 올해가 아니라 내년이라 하더라도요. 그러니 좀 조심하셔라. 마지막까지 좀 조심하셔라. 어디 가시는 거 조심하셨으면 좋겠다. 조심하란 말을 도대체 몇 번이나 하는 거야? <laughs> 그랬으면 좋겠고, 그 외에는 각자의 사주팔자마다 좀 다르니까요. 큰 맥락만 좀 일러드렸어요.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